프라하의 옛 전설들. 파우스트의 집. 루돌프 2세가 지배하던 프라하는 연금술사들의 천국이었습니다. 황제의 환심을 사는데 능한 사람들은 엄청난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연금술사 켈리였습니다. 그는 당시에는 가축시장이었던 까를 광장에 거대한 저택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이 저택은 켈리 이후 저택의 주인이라고 전해지는 파우스트 혹은 믈라도타의 집이라고 불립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저택에는 악마의 영혼을 팔고 어둠의 마법에 매료된 파우스트라는 사람이 살았다고 합니다. 악마는 파우스트가 원하는 모든 소원을 들어주었지만 계약이 끝나는 순간 계약서대로 파우스트를 지옥으로 인도하러 왔습니다. 파우스트는 악마와 싸웠지만 결국 싸움은 악마의 승리로 끝이 났고 악마는 파우스트를 잡은 채로 지붕을 뚫고 날아올라 지옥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 뒤 저택의 주인들은 지붕을 수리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어떤 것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대로 집은 흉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수년이 지난 어느 날 물라도타라는 이름을 가진 가난한 학생이 잘 곳이 없어 방황하다 이 저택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한참을 두드려도 인기척이 들리지 않자 물라도타는 저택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택은 완전히 엉망이었고 심지어 지붕에는 구멍까지 있었습니다. 그래도 잘 곳이 필요했던 학생은 파우스트의 침대에 몸을 뉘었고 예상과는 다르게 편안하고 안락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날이 밝아서 일어난 학생은 저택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곧 파우스트의 연구실과 서재까지 발견했습니다. 플라스크들, 각종 도구들, 그리고 이상한 책들 사이로 무심히 은화가 놓여있는 것을 발견한 학생은 전혀 죄의식 없이 은화를 들고 저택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학생은 그 돈으로 하루 종일 흥청망청 먹고 마셨습니다. 밤이 되자 여전히 잘 곳이 없었던 학생은 다시 파우스트의 저택으로 찾아갔습니다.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난로에는 따뜻한 불이 켜져 있었고 침대는 정돈되어 있었으며 아침에는 여전히 은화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매일 이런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가난했던 학생은 비싼 옷을 샀고 친구들을 대접하는 등 씀씀이가 점점 커져갔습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친구들이 그를 다그쳤고 결국 학생은 파우스트의 집에 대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은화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하질 않았지요. 시간이 지나자 학생 욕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은화가 아닌 금화를 원했던 학생은 파우스트가 남긴 책들을 공부하다 결국 연금술의 비밀을 알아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음 날부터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학생이 술집에 나타나지 않자 학생의 친구들은 그를 찾아 파우스트의 저택으로 왔습니다. 물라도타의 이름을 부르고 문을 두드려도 아무런 반응이 없자 친구들은 저택 안을 둘러보다 결국 파우스트의 서재까지 도착했습니다. 서재 문을 연 그들 앞에는 온통 부서진 가구들, 찢어진 책, 깨진 유리조각들과 더불어 아직도 피가 떨어지고 있는 핏자국이 선명한 천장의 구멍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악마가 남긴 미끼를 덥석 물어버린 가난한 학생 물라도타가 겪은 일입니다. 까를 광장을 지나다 파우스트의 저택을 만나면 노력하지 않고 얻은 것에는 항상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악마와 맺은 계약은 항상 끝이 좋지 않다는 것도 말입니다. 한국어 버전 RUEXP팀 백승구.